빨리 넘어가야 돼요.
자, 박성배.
김도훈은 역시 해결사였습니다. 부산이 이미 한 장을 확보한 가운데 남은 한 장의 티켓을 다툰 대전과 전북. 먼저 골문을 연 쪽은 홈팀 대전이었습니다. 대전은 전반 십이 분 정영훈이 멋진 발리슛으로 기세를 올렸습니다.
네.
네. 자, 전반 시작하자
아, 시작하자마자
그러나 전북도 골잡이 김도훈을 앞세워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.
헤딩으로
전반 이십칠 분 문전 혼전 중 김도훈이 시즌 육 호
역시 해결하네요.
골잡이가 네.
골로 승부를 원점으로
김도훈이죠.
김도훈 선수가 동점골을 기록했습니다.
돌렸습니다.
링컨이 차서 어, 슈팅한 것을 막았는데 나오는 볼을
전후반 구십 분 승부는 일 대 일 팽팽한 접전.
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
승부는 남은 한 장의 티켓만큼이나 드라마틱하게 연장전에서 갈라졌습니다.
오른발 슛! 이경수.
빨리 넘어가야 돼요.
동점골의 주인공 김도훈은 연장 전반 십삼 분 극적인 역전골로 연장 승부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.
네, 골든골 김도훈.
골든골 김대훈 오늘 동점골.
어떤 좋은 결과로 이렇게 또 점을 찍을 수 있어가지고 제 개인적으로 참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이로써 전북은 B조 이 위를 차지하며 사 강에 진출해 A조 일 위 수원과 결승 진출을 다투게 됐습니다.
김도훈 선수가 결정골을 터뜨렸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반대편으로 쇄도에 들어.